안녕하세요, 유튜브들 텔론입니다. 오늘 해볼 챔피언은 신챔피언 벨베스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거는 오늘 나왔고요. 룬 이렇게 들고 가보죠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빨강 들고 갈게요. 스킬 설명 들어갑니다. Q 사방향 돌진, W airborne, E 가만히서 존나 때리기, 궁 비에고 궁 마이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궁이 궁인데 궁이 아님. 꼭 막타를 먹어야지 궁이 돼. 막타를 먹고 나면은 마이처럼 공속이랑 체력이랑 뭐 이속 그런 게 늘어나는. 이거 먹고 top 갈게요. 그렇지. 바로 그냥 한 번 더 가볼까? 난 죽었어! 안 죽었어! 죽은 줄. 아이, 생각보다 빡세네. 어? 그렇지. 이 라인은 제가 먹겠습니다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아하하, 맛있구만. 근데 사실 갱을 가긴 했지만 딱히 도움이 되는 갱이 아니네. 참고로 알피지 돌 때마다 몬스터 하나당 공속이 일 스택씩 올라갑니다. 오히려 알피지보다는 근데 갱을 많이 가야 되는 애가 아닌가. 그 가자! 도망만 가도 될 듯. 도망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?
또 벌어요, 입니다.
아, 스택 먹을 수 있었는데. 달리고는 있는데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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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맛있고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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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집가. 첫템 이거 가지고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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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그렇지. 이게 나야. 가는 중. 그렇지, 당장. 그렇지. 쫙.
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
이게 나야. <laughs> 룰루야 가라.
너가 죽였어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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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너가 죽였어. 룰 베인 네가 죽였어. 달게 받아라 이 살인마 녀석. 아니 상대 벨베스 정글 아니니까 개쾌적함. 냠냠냠 냠. 오요요요요요요요. 와! 나이스! 지금 사십이 스택. 야, 맞짱 깔래? 허, 허. 와! 깡공석 이 녀석아. 거기 간다. 나도 가긴 간다. 아, 그래도 좋았다. 가오리 회무침이지만 나쁘지 않았어. 물몸이긴 엄청 물몸이. 중무 가야 할 듯. 풀감템도 없어가지고 이를 많이 쓰는 게 의외로 중요하지 않나. 그렇지. 얘 이거 먹으면 신임. 이거는 팀을 버리고서라도 이걸 먹어야 돼. 가는 중. 이제 이거 죽이고 나면은 공허가 잔뜩 생기는. 자, 라인 들어가자 통제. 으아. 어? 오케이. 어어어. 살기만 해다오. 아, 내 공허. <laughs> 베인이 오면은 말이 달라지지. 지금 탈출 불가 이 패시브로 오십 공격속도 얻었고요. 얘는 그리고 치속 안 들어도 그냥 공속이 추가됩니다. 물몸이라서 중무 섞어줘야 될 것 같은. 중무 너프 먹긴 했는데 시륵가셈. 아 근데 의외로 그런 게 오히려 나쁘지 않을 수도 있긴 함. 모랑 정도만 가고 크라켄을 포기하는 거지. 얌얌얌얌얌얌. 어? 룰루한테 궁을? 저 이쪽 갑니다. 아씨, 궁 쓰는 동안 무적 아니에요. 그게 좀 아쉬움. 비에고처럼 일단은 먹고 받다가는 인생 종칠 것 같긴 함. 맞음 변신 중에 때리면 안 됨. 반칙임. 전대물 전통 모름. 어, 한타 하고 싶은데 한 대만 맞추면은.
그렇지. 어, 그래. 한타 해주니까 바로 너무 편하다. 베이스, 벨베스 킬 먹고 영향력이 적다고요? 한타를 안 했었으니까 영향력이 적지 않았을까요? 조합이. 아! 이거는 못한 거 같다. 근데 너무 아쉽네. 에이피딜 세구나. 마취 가야겠다. <laughs> 너무, 아니 이미 산 거를 팔라는 게 아니. 나이스! 아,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? 와, 공속 봐라. 뭐야 이거. 어? 빼야돼 빼야돼. 올라프가 맞추면은? 맞춰도 안 되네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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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말도 안 돼. 또 다 살림. 아, 진짜 너무 화난다. 담템 구인수 가죠. 템은 다 떴다. 일단 올라프랑 아칼리만 믿어야 될 듯, 지금 당장은. 어?
진실의 방으로.
아이, 미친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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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이것도 먹고. 피 다 찼다. 공속 오네. 그렇지. 공속 왜 이래? <laughs> 기본 공속이 매우 빠른. 뭐야, 아까는 오였는데 왜 지금은 사 점 오지? 룰루가 버프 줘서 그런가? 아, 스, 스킬 오 점 사일까지 올라가네? 미친. 아, 밀긴 해야 되는데 이제. 가보자. 어? 미안합니다. 아니, 뭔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했는데 내가 던졌네 이번에는. 오히려 이걸 가볼까? 어? 유채화 없네. 이제 끝까지 가봐. 아이씨.
아, 미친. 좆됐다. <laughs> 좆된 듯? 이걸 보셈. 이게 말이 됨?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